이것도 소라 같은데 보자. 오, 와, 왕소라. 왕소라 좋았습니다. 와, 씨. 소라 역시 좋았어. Good. 오늘 대부도 동출을 왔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자님과 한번 소라를 마음껏 잡아보겠습니다. 해루질 go go go. 지금 물높이가 96인데 간조 10시고 9시입니다. 네, 지금 물이 안 빠졌어요. 지금 아주 폭망 상태. 물이 빠졌는데 안 빠져갖고 포인트를 못 가고 있습니다. 아, 제발 물 안 빠져라. 소라 좀 잡자. 뭔가 구멍 있는데 한번 파보겠습니다. 씨, 아닌가? 이거 못 파겠다. 포기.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자, 소라. 우와. 아, 그나마 괜찮은 거 좋았다. 오씨. 포인트 들어서 첫 번째 소라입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이것도 소라 같은데 보자. 오, 와, 왕소라. 왕소라 좋았습니다. 와, 씨. 소라 역시 좋았어. Good. 아, 돌을 뒤지기기, 돌을 뒤지기기. 아무것도 없어. 젠장할. 돌을 뒤집어 보자. 없어. 돌을 뒤집어 보자. 아씨, 소라. 아, 사이즈 좋은 놈 주워갑니다. 언젠간 써먹겠지. 으아, 소라 한입 소라. 에이, 저리 가라. 포인트 이동해서 어우, 좋은 소라 하나 주워갑니다. 구정물이 있어서 한번 볼게요. 구정물에는 으아, 아무것도 없어. 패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세 마리 한꺼번에 득템하고 갑니다. 오케이. 으아, 아무것도 없어. 이거 오케이. 소라 가져갈게요. 얘 크다. 너 크다. 흑. 아이, 뭐야, 안 크네. 에이, 실망. 어디 갔어? 박가지 가져가신다더니. 우선 담아놔야 되겠다. 박가지. 이야, 괜찮은 사이즈인데 원래 이 사이즈가 박가지 사이즈라. 가자. 이것도 소라냐? 돌이냐? 소라냐? 돌이냐? 에이, 돌이다. 그렇지. 아이고야, 소라 겁나 크다. 야, 소라 주워갑니다. 여기도 소라가 있지요. 소라가 죽은 소라 꽝이야. 여기도 소라. 아이고야. 오씨, 집게가 말 안 들어. 죽은 거, 산 거. 우와, 소라. 자, 요거 소라 같은데. 오, 소라 하나 킵. 이것도 소라. 그렇지, 소라 두 마리 킵.
자, 두 마리 킵해서 갑니다. 자, 저기 대왕 박하지. 아, 놓쳤어. 아, 젠장 놓쳤습니다. 아, 꺼라. 여기에 주먹소라 두 개가 있죠. 으쌰. 오, 사이즈 좋아. Good. 이런 소라를 줍줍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도 소라가 숨어 있네요. 소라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렇지. 숨어있는 소라를 집에 가져가겠습니다. 자, 좋아라. 주워보자, 소라야. 소라가 있습니다. 오케이. 사이즈 좋고 가져갈게요. 박하지. 이야, 잡았지요. 어이구야. 아, 또 놓쳤어. 박하지. 어우, 이번에 담자. 담아, 담아, 담아. 소라. 아유, 깡이네. 소라인데, 오, 얘는 깡이 아니네. 한입소라. 방생. 박하지 좋다. 흐. 아우, 이번에 안 놓쳤지로. 아이씨, 살랑이가 아니네. 살랑이가 아니야. 아, 그동안 많이 컸네, 소라야. 집에 가야죠. 봅시다. 으아. 구멍이 어디 있는 거야? 구멍이? 이게 구멍인가? 이것도 빡세네. 아씨, 구멍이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씨, 어디 간 거야, 도대체? 구멍이 작아. 으아. 구멍이 작아. 아우씨, 이게 구멍인가 아닌가? 아씨, 모르겠다. 패스. 힘들다. 자, 그냥 주워간 사람 임자 알아서 주워가십시오. 주워가십시오, 여러분들.
도망간다.
오, 주먹소라. 가져가요, 가져가요. 다 가져가요. 있는데 다 가져가십시오. 자, 오늘은 해루질 역사 마치고 갑니다. 너무 물높이가 높았나봐요. 96인데 안 될 것 같습니다. 물높이 70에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소라 사이즈는 괜찮아요. 주먹소라들이 나옵니다. 이 다리 아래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60 이하입니다. 물높이는 그때가 제일 좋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